안녕하세요 친구들, 하랑이에요. 오늘은 원시, 원시그란돈 vs 원시 가이오가 이 편입니다. 자, 옛날에 와 계속 싸우자 하고 말았죠? 자, 그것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 집이고요. 아, 새집, 새집이에요, 새집. 그럼 지금 영상 시작합니다. 으아, 계속 싸우. 으아, 계속 싸우자. 으아, 힘들어. 으, 나도 나도. 조금만 쉬었다가 할까? 그래 그래. 근데 여기가 어디지? 얘들아, 여기가 어디야? 어? 원시 살목지라고? 알겠어. 원시 살목지는 우리가 살던 데 아니야? 그러게 그러게. 그럼 조금만 쉬다 있자. 몇 분 뒤. 으아, 이제 몇 분 쉬었으니까 계속 싸워볼까? 그래! 으아, 드래곤 크루! 분연! 부아! 보! 으아! 그. 흐흐흐, 짓밟기! 정광석화! 좋았어. 근원의 파동! 보! 으아! 으. 꽤 가이오가답군. 땅, 땅 가르기! 부지! 어, 가려졌네. 하지만 난, 난 특성이 부유야. 하하하하. 으, 으.
엄마, 나 왜 그거는 먹어? 여기에 그냥 왜 갖다 주라고 그랬어?
흐아, 분연! 부! 으아, 정광석화! 으아! 으. 흐흐흐, 쓰러뜨렸나? 구앙! 그란돈 짓밟기를 잊고 스톤 에지를 배웠다. 그아, 스톤 에지! 부시! 두두두두 두두 뿌뿌뿌! 으아! 정광석화! 피푸! 으아! 어, 과연 버텼네. 그러면 이번 근원의 파동이다. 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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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악!
불안, 그란돈의 속마음. 아니 무슨 그, 근원의 파동이 이렇게 세. 하하하. 그란돈 이겨. 이 맛이 어떠냐? 새로운 근원의 파동이다. 그란돈 스톤 엣지를 입고 단해의 칼을 배웠다. 단해의 칼! 피쉬, 피쉬, 피쉬. 으, 으, 으. 여기에 여기랑 여기랑 여기에 단해의 칼을 꽂혔어요. 으, 으, 너무 아프요. 너무 아파. 으, 으, 쿵. 헤헤헤헤. 원시가요가 이제 끝날 차례다. 흐아! 저기요. 어? 안녕? 왜 물로 만드셨어요? 얘가 그랬는데. 내려가 갈게요. 안돼, 데리고 가지마. 내가 끝낼 거야. 알겠어요. 헤헤헤. 가요가 이제 끝장이. 어, 뭐야? 뭐, 왜, 왜 살아있지? 정광석화! 으아! 근원의 파동! 부! 으아! 따라하지 말래.
진짜.
잠깐만요. 하나 참교육 좀 시키고 올게요. 자, 죄송 죄송. 자, 다시 시작할게요. <laughs> 그만해. 그만해. <laughs> 그만하라고. 하나 참교육 좀 시키고 올게요. 자, 죄송 죄송. 하나 좀 하나 좀 참교육하고 왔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하, 하, 세상에 있는 모든 기운을 짜내서 내 몸속에 안, 안에 넣었지. 하하하. 그 단의 칼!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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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줄줄줄줄줄줄줄.
붕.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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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나? 흐헤헤 히히히히. 히야! 폭! 파직! 요 가이오가 머리 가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부서졌어요. 파직! 파직! 퓨! 쪽빛 구슬. 허, 이것을 부수면 가이오가가 다시 되살아나지 못한다 이 말이지. 히야! 안돼. 아직. 어. 가이오가는 그렇게 죽고 쪽빛 구슬만 남아있다. 흠, 가이오가 녀석. 끝까지 쪽빛 구슬을 지켜낼 마음은 여전하군. 뭐, 얘들아, 이 싸움에선 내가 이겼고 이 쪽빛 구슬을 없애볼게. 히야, 안돼! 드래곤 크르 포. 어, 어, 어. 어, 여기 있죠, 여기. 여기랑 여기랑 여기 여기 부서졌습니다. 파직! 뽕! 홍빛 구슬과 쪽빛 구슬 둘이 남겨졌다. 뽕! 그것들이 부러져서 세상에 그것들이 깨져서 세상에 뿌려졌고 그, 그 이후로 땅과 대, 땅과 물, 세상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일 편에서 난 땅이, 난 땅으로 갈게. 난 바다로 가야지. 이렇게 말했던 건 다른 세계예요. 다른 세계.
저도 만나고 아파요.
그리고 이번엔 과거니까
네.
과거니까 아직 다 안 만들어졌을 때예요. 원초적인 시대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런 그란돈과 가이오가 시리즈는 계속 이어질 거예요. 빠빠이.